다음 식을 전개하시오라고 했는데, 자, 일단 요 놈 먼저 전개해 볼까요? 전개하면 x제곱에 플러스 x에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그놈 곱하기 뒤에 있는 요 놈이 x제곱에 플러스 x 플러스 일인데, 요 놈은 이제 그냥 전개도 물론 되겠지만 이 문제에서는 이렇게 풀고 싶었던 거야. 요 놈이 요 놈을 뭐 large a로 치환한 다음에 전개해서 돌리면 편하겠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즉 다시 말해서 a 마이너스 이 이렇게 a 플러스 일 곱셈 공식을 자꾸 이용하길 바라고 싶은 거야. 정리하면 a제곱에 두 개 되어 있는 거 마이너스 a 곱했는 거 요래 되는데, 요 상태에 다시 a 자리에다가 돌려주는 거지. 자, 돌려주면 a는 지금 x제곱에 더하기 x였습니다. 그놈 전체의 제곱에 마이너스, 그 다음에 a 자리가 x제곱 플러스 a였으니까 돌려주면 됩니다. 요 놈을 이제 전개하면 되겠습니다. 자, 앞에 거 제곱하니까 완전 제곱은 앞에 거 제곱 플러스 두 배의 앞에 거 뒤에 거니까 x 삼승이 될 것이고, 뒤에 거 제곱하니까 x제곱이 되겠죠. 이렇게. 요 갈로 풀어지니까 마이너스 x제곱에 마이너스 x가 됩니다. 맞지? 이렇게 될 것이고, 동량끼리 계산하니까 여기 지금 사라지네요. 어, 답은 얼마야? x 사승에 이엑스 삼승에 x제곱은 사라지고 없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요게 지금 첫 번째 거 전개식이 되겠네. 두 번째 건데 요 놈은 음, 일 차식이 네 개야. 수업 시간에 했다시피 일 차식 네 개 전개할 때는 상수항의 합이 같게끔 그래 짝을 쓴다고. 자, 그러니까 요 놈 상수항 마이너스랑 삼 더하니까 일이고 요 놈도 마이너스 사랑 오 더하니까 일이죠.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이쁘게 만들어져 있네. 요렇게 곱하겠다는 뜻이야. 자, 요거 먼저 정리해보면 x제곱에 플러스 x에 마이너스 육이 나올 것이고, 이렇게 요놈 정리해보면 x제곱에 플러스 x에 마이너스 이십이 나옵니다. 자, 상수항의 합이 같게끔 그렇게 짝을 짓는 이유는 요게 같아지기 때문이야. 그럼 좀 전에 했는 것처럼 또다시 요걸 a, a로 치환한 다음에 문제 풀면 a 마이너스 육 요렇게 a 마이너스 이십 요렇게 정리해보면 a제곱에 마이너스 이십육 a 플러스 백이십이 되는 거죠. 자, 돌려줄 겁니다. 바로 전개해보자. a제곱은 요거 제곱했는 거잖아. 바로 전개합니다. 그럼 x 사승에 플러스 되지? 두 배의 앞에 거 뒤에 거 x 삼승이 될 것이고, 더하기 뒤에 거 제곱하면 x제곱, 요게 지금 a제곱이 됩니다. 마이너스 이십육에 이십육에 a라는 놈이 지금 x제곱에 플러스 a, x니까 이렇게 돌려주면 됩니다. 플러스 백이십. 자, 결국 답은 엑스 사승에 자 더하기 이십삼에 이, 이십삼 하고 이엑스 삼승이 되겠죠. 이십삼 어디서 나온 거야? <laughs> 요놈 정리하니까 마이너스 이십육 엑스 제곱이고 여기 플러스 x제곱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십오가 되겠죠. 마이너스 동량기 계산하니까 이십오 엑스 제곱이 될 것이며 어, 요놈 전개하면 마이너스 이십육 엑스가 되고 상수항은 플러스 백이십육에 두 번째 전개식의 답이 되겠네. 이런.